어, 사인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것을 알아봤는데요. 사인과 코사인을 응용해 가지고 어, 구체적으로 또 사용될 수 있는 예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는 육백에 육백으로 그대로 만들 거고요. 기존 강좌에서 만들었던 것처럼 저희가 또다시 plot angle 할 거고요. 자, ellipse를 이제 움직일 거고요. x, y 해서 영상을 다 레코딩하고 보니까 원들이 너무 작아서 시각적인 표현이 안 돼서 좀 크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lot x 그리고 plot y 이렇게 설정을 할 거고요. 자, 기존 영상에서는 이제 x 값을 저희가 증가하게 했었는데 x 값은 그대로 놔두고 x 값은 저희가 어, 백 정도로 놔, 놔두고 자, sin angle 이거를 y 값에 이제 넣을 거죠. 그리고 앵글을 자, 앵글 더하기 뭐 영 점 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할 겁니다. 좌표가 전에 가운데로 이제 모이질 않았으니까 translate를 써서요. Translate를 써서 x좌표는 그대로 놔두고 세로 좌표만 나누기 이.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심점이 좀 보이게 라인을 해서 영, 영 그리고 가로 콤마 영. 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죠. 자, 조금밖에 안 움직이는 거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사인의 최대값, 최소값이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 값을 저희가 백씩 곱해줘서 백에서 마이너스 백으로 증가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는 게 보이겠죠. 저번 시간엔 저희가 이렇게 x축에 x축으로 움직이는 x 변수 여기요. x 변수도 이제 같이 증가를 시켰는데 요번 예제에서는 x 값을 백 위치에서 그냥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여기서 백 픽셀이죠. 진자 운동처럼 상하로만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 백그라운드가 없으니까 저희가 백그라운드를 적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값을 증가하는 걸 좀 더 속도를 느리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자, 사인과 코사인은 반대로 움직입니다. 값들이 다르니까 저희가 추가적으로 자, 이걸 카피해서 자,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도 엑스 원, 엑스 원, 와이 원, 와이 원. 자, 이제 코사인을 만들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자, 사인이었다면은 코사인. 어, 앵글 값은 같이 증가하면 되니까요. 자, 코사인. 자, ellipse 똑같이 할 거고요. 엑스 투, 와이 투, 자, 이십, 이십 대신에 자, 와이 투 값이 코사인 앵글 곱하기 백. 사인이랑 똑같습니다. 요 위에 것과 아래 것의 차이는 자, 요게 사인이고 이게 코사인이라는 것. 그리고 x 좌표가 지금 엑스 원, 엑스 투가 돼 있는데 자, 엑스 투는 이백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자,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어떤 노드 구조나 이런 것들 보면은 이런 원들끼리 이렇게 또 점이 이어져 있잖아요. 그런 점들을 이어지는 것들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지금 저희가 원의 중심점들을 알고 있잖아요. 그냥 라인을 그리면 됩니다. 라인. 그래서 엑스 원, 와이 원. 자, 사인파에서 만들어진 좌표고요. 엑스 투, 와이 투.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각각의 중심점 코사인, 사인의 x, y 값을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선을 연결해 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어져서 꼭 연결된 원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보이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그려서 선들끼리 이제 연결하면 폴리곤 형태의 무언가가 움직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라인도 이제 지워보고요.
그리고 속도는 우리가 요거 했던 것처럼 좀 더 빨리 움직이면은 예, 이렇게 뭐 공기 양쪽으로 막 튀기는 듯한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저희가 하나 더 배웠던 게 뭐죠? 에이비에스 절대값이죠. 자, 여기도 아, 우선 하나만 넣어보고 어떤 효과가 나오나 볼까요? 예, 되게 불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죠? 둘 다 에이비에스를 넣으면은 자, 좌표가 거꾸로 됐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이 토, 튀기는, 공이 튀기는 느낌을 둘 다 잡아버리면은 예, 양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시각적인 비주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사인을 응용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